그 해가 바뀌고 새로운 날이 시작되는데 이렇게 날마다 우리 마음이 새로워지듯 우리 마음에도 의의 태양이 항상 비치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오십사 쪽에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노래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멘.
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평화롭고 찬란해 이 세상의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. 주의 햇빛 복된 햇빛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. 주 웃는 얼굴 배울 때 기쁨 한량 없겠네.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를 찬양합니다. 주는 귀를 이시사 더 듣고 계시네. 주의 햇빛 복된 햇빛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. 주 웃는 얼굴 배울 때 기쁨 한량 없겠네. 내 영혼의 봄이 되어서 주님 가까이 올 때 그의 평화 내게 깃들고 은혜 꽃피네. 주의 햇빛 복된 햇빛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. 주 웃는 얼굴 배울 때 기쁨 한량 없겠네. 간주 후에 세 절 하겠습니다. 내 영혼에 기쁨이 있고 소망 가득 넘치네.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또 은혜 주시네. 주의 햇빛 복된 햇빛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. 주 웃는 얼굴 배울 때 기쁨 한량 없겠네. 이렇게 내 영혼에 햇빛이 비치며 우리가 어디를 가든 우리한테는 에덴의 낙원이 따로 없습니다. 구십이 쪽 화려한 에덴의 낙원. 화려한 에덴의 낙원 평화의 동산은 먼 길에 피곤한 몸을 포근히 안도다. 화려한 에덴의 낙원 복받은 자의 집 이 세상에 시달린 몸은 꿈속에도 그리네. 슬픔의 그늘진 맘에 새 생명 비치고 천사의 정화한 노래 아득히 들리네. 화려한 에덴의 낙원 복받은 자의 집 이 세상에 시달린 몸은 꿈속에도 그리네. 허다한 성도의 무리 주님을 모시니 영광의 시온성 높이 새 노래 넘치네. 화려한 에덴의 낙원 복받은 자의 집 이 세상에 시달린 몸은 꿈속에도 드리네. 너무나 절망적이었던 우리에게 정말 이 화려한 에덴을 그리워할 수 있는 그 사건은 정말 이천 년 전에 보여줬던 그 십자가에서 주님의 그 슬프고도 너무나 아름다운 그 세 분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죠. 백육십오 장 십자가 그 사랑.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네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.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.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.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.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. 지나간 일들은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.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, 내 안에 새일 행하실 주를 바라보리라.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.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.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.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.
아멘.
이어서 기도가 이어지겠습니다.
하나님 아버지, 저, 저희들 지난밤도 보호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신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.
아멘.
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. 아버지 하나님, 아버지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온 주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하늘의 복을 오늘도 내려주시옵소서. 이 자리에 오시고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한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있습니다.
아멘.
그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옵소서. 그들도 속히 병에서 완치하여 또 좋아져서 주님의 전에 걸어올 수 있고 달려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아버지의 귀한 말씀을 준비하신 장로님과 듣는 저희들에게 함께하여서 저 영원한 본향을 그리워하며 행복하게 사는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